숨어 있어야 돼.
와, 맛있다.
아, 따야.
뭐? <laughs>
이거 먹방이요, 먹방이요, 뭐요, 이거?
이거?
그냥 고품격 깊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
고품격 방송. 음식방.
<laughs> 저희는 가볍지 않아요.
저희는 굉장히 진지한 사람들.
네.
여러분,
이거 숟가락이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방금, 아.
우리 진지한 얘기 좀 할까요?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좋다. 난 진지한 얘기 좋아요. 인생에 관한 얘기. <laughs> 언니!
야.
진짜 많이 불었다.
많이, 많이 심각한데?
어. 야.
심각하다.
야, 이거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돼.
얘가 너무 소스가 너무 맛있어.
아니, 그래서 무슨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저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굉장히 깊이 있고 심도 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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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좀 치우면 안 되냐, 이거?
아주 손가락 넣었다가.
저 오늘 오랜만에 귀엽게 했단 말이에요.
밥 먹을 땐 좀 치우자.
저는 원래 되게 귀여운 사람이에요.
뭐래, 갑자기. 야, 이러니까 노잼이라는 소리 하지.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그러면! <laughs> 나만 계속 얘기해!
저희는 되게 귀여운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나.
나 오늘 귀엽게 꽁지머리. 포인트. 없으면 허전한 머리.
봐봐. 아, 귀엽네.
응. <laughs> 이 컨셉은 힘들었다?
이런 얘기하는 방송이에요?
저희는 고품격 토크쇼.
고품격. <laughs>
아니, 나는 뭐 먹으러 오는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아니, 아니, 먹어도 마음껏 먹었어요.
새우.
새우.
뭐 한 거야, 방금?
노잼스.
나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진짜 나도 똑같은 사람 되는 것 같아.
나도 똑같은 사람이 뭐야?
<laughs> 노제.
난 병아리 키워본 적 있는데 <laughs> 병아리를 집 앞에 거기 풀숲에 풀어놓은 다음에 거기에 귀뚜라미들을 이렇게 내가 밟아서 이렇게 말해도 되나?
갑자기요? 응. 응. 응.
걔를 먹이로 줬어. <laughs> 근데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왜 귀뚜라미를 발로 주셨어요?
아니 우리 병아리 먹이려고.
귀뚜라미도 소중한 생명이에요.
아니 근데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근데 얘가 진짜 튼튼해. 진짜 튼튼해. 닭처럼 됐어.
<laughs> 어.
닭이 됐어. 닭이 됐는데 너무 키우기가 이제 아파트에서 힘들어지니까 시골로 보냈어요.
오. 그래서 그 귀뚜라미들은 어떻게 해요?
아, 차가워, 이거 뭐야?
귀뚜라미는 어떻게 해? 미안하네.
불쌍하잖아요.
저희 내일이면 말레이시아 갑니다.
네? 인도네시아.
죄송해요. 인도네시아 갑니다.
빨리 사과하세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제대로. 언니 양이 진짜 적은 것 같아. 아, 뭐야?
깜짝이야.
어머. 뭐야, 이거 되게 웃기다.
귀엽다.
<laughs> 게임 할래요?
뭐?
앉아봐요. 빨리 뭐라고 이거 살리자. <laughs>
김예림. 야, 재미없다. 노잼 내 쯔쯔. <laughs> 내가 예쁜 거에 대해서 말해봐. <laughs> 그러면 유재미네.
정말 김예림은 여기 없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야!
김 말하는 거.
김예림 우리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한번 봐라.
봐봐.
야. 시작.
팅팅팅팅 땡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주연네!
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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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 수영 둘.
수영, 수영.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8개로 해야 된다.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아니야. 고개 위로 이렇게.
아니.
딴.
아니, 하나, 둘, 셋, 넷.
어깨 어깨 어깨.
이거야.
어깨다. 오케이.
5, 6, 7, 8.
팅팅팅팅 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수영 일곱.
이거 너무 어려워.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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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이거 틀리면 어떡해요? 인디언 밥해?
그래.
그래.
시작.
같이 안
즐거워라.
아니, 7개는 진짜 인간적으로 처음부터 7개 너무 어렵다.
자, 해봅시다.
천천히, 천천히.
그래.
시작.
팅팅팅팅 땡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주연 7.
주연 주연
아니야. 딴, 딴, 딴. 주연 주연 주연.
야! 왜? 시작.
이야. 오예 어이씨. 야. 오예 보너스 같은 소리 하네. 이씨. 야.
자, 잠깐. 그럼 주연이 하는 거죠? 시작. 천천히. 우리 아직 초보들이니까 천천히.
시작.
팅팅팅팅 땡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넷.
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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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
아, 이거 이 모션이 틀렸어. 모션이 틀렸어.
아, 미안.
언니 댄싱 머신 맞아요?
주연 여덟.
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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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 뭐야 이게?
아, 이거 우리 좀 진행을 하자.
시작. 이디야.
우리 그러면 <clears throat> 말 안 되는 끝말잇기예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말이 되면 지는 거야. 그러니까 빡찍 꼭 이런 거.
빡찍.
어? <laughs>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쿵.
언니부터?
흑꼭치 쿵쿵.
치카 꼭 쿵쿵따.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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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하라고.
아니야.
치카 꼭 치카 꼭 해. 치카 꼭 치카 꼭
아니 그래.
치카 꼭 이리 와봐. 어 예. 어떻게 팅팅대는 뭐야?
쿵쿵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땡킹캉 쿵쿵따.
땡킹캉 땡킹캉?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땡킹캉.
왼쪽으로 땡기캉. 저쪽으로 땡기캉.
No no.
이쪽으로 땡기캉.
아 왜 이래?
땡기캉. 이쪽으로 땡기캉. 야, 야 맞아. 맞아 되지. 이리 와봐. Oh yeah.
Oh yeah는 뭐야?
야, oh yeah라고 하자.
Oh yeah 보너스.
Oh yeah 보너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점점
살며시 다가왔지.
살금 살금 살금.
뭐야?
살금 살금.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1, 2, 3, 4. 언제나 우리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아파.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줄 사람.
여러분, 우리끼리도 재밌죠?
우리 이제 유잼 3인방으로 불러주세요.
우리는 유잼 3인방이에요. 우아한 유잼 3인방.
우유.
좋아. 우유.
아니, 우아한 유잼 3인방.
우유 3.
우유 우유
우유.
우유방.
어?
아니, 우유.
아니 3인방에
우유 3이 낫지 않을까요?
미쳤나봐, 얘 왜 이래?
우유 3일.
언니.
아니, 미쳤냐? 아, 뭐야? 야, 당황하게 하지 마. 응?
우유, 우유.
우유 좋아.
우유방. 아, 우유방.
아, 뭐야, 씨, 진짜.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우리 우유, 그냥 우유. 우아한 유잼.
응.
우아한 유잼들 해서 우유고 우리의 주제가는 우유 좋아요.
시, 둘, 셋, 넷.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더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따라따라따라 빵은 뭐야? 켜져 있는 거 다 아는데, 야, 보면서 올 수도 있어. 보면서.
그런가?
아, 진짜? 보면서 오나?
아니야, 웬디라면 안 보고 왔을 거야. 어, 왔다.
언니.
Yeah.
여러분, 웬디 왔어요.
어디 있어요? 아, 뭐 시켜, 뭐예요 이거?
야, 수혁이 화나서 그냥 갔어.
아니, 이거는 뭡니까?
양고기요.
아,
양고기. 야, 너 기다리다가 수혁이 갔어.
녹차가루를 묻혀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 이거는 무슨 쫄면입니까? 무슨. 아직
빨리 얼굴을 보여줘.
저 근데 눈썹이 없어요, 여러분. 지금.
괜찮아. 아니, 그러면 목소리만 나올 거야?
예?
멀리서 하면.
멀리서.
멀리서, 이거, 깜짝이야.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 웬디가 왔어요.
네. Hi.
웬디가 왔습니다.
야.
서프라이즈! 왜? 뭐가 이상한데? 누구 숨어있어?
아니?
수영이 있지? 수영이 있지? 왜 튀어나와 있어, 이거?
<laughs>
야, 나와라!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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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아.
아니야, 이거 그거야.
뭔데?
이거 온 거. 룸서비스 온 거.
수영아!
뭔 수영이야!
갔다. 왜 웃어, 근데?
반가워서.
아니야. 아, 언니가 이거 거짓말 탐지기 빨리 나와. 이거 어딨어? 빨리 찌릿한다고 이거. 수영아!
없다가!
수영아, 나와봐.
우리 이거 찍은 거 봤어? 승환아?
수영이 이거 엉덩이 같은데?
미친 사람.
아닌가? 저렇게 튀어나온다고?
아, 음식 꺼내가지고 저렇게.
사람이
웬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네 명이 모였습니다.